몹이 나오는데.
약간 여기는 입구에는 원래 없었어.
있어요. 포장 이슈. 찍었어요.
세로는 역시 눈팅이고.
네.
자, 새벽 여섯 시쯤에 일어나더라.
신화탄 들어갔어.
아, 이게 안 죽네.
광전사 진짜. 이거 방금 배려했는데 방금. 혼자 페이. 하나 둘 셋 고. 페이. 나초. 나초 수동이네요.
음.
조심. 보이드 필드 깔아버려 그냥. 오케이.
보피를 좀 이상한 데다가 썼다.
딸피 딸피.
딸피, 베르.
생성기 배려했다.
애들 올 거야. 빨리 와야 돼.
밑, 밑에 있다. 밑에.
뒤에 있대, 뒤에 있대.
포장 하수.
어, 빨리 찍어.
하수. 하나 둘 셋 고. 얘 생존기 생존기.
음. 뒤에 붙는데. 빨리, 빨리, 빨리. 찍어.
하나 둘 셋 고. 다시 잡아.
바비.
나초랑 오겠는데 이거.
저기, 어, 잡혔다.
잡았어.
구구.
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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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밥.
오른쪽에도 있어. 오른쪽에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보필 좋았어. 보필 잡고 구구 잡고 이현이.
나 베르. 아, 다 죽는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베르 해라, 베르 해라.
네, 배려했어요.
베르, 다 같이 온다.
유일 한 팟이었네.
음. 버틸랬더니 안 되네.
왔다. 문도 박사 왔어.
왔어. 문도 박사 왔어. 문도 박사 왔어. 치는 중.
앱솔.
대신강님 들었어. 보내자 보내자 보내자. 문도부터 보내.
칼리스 날렸어.
문도만 보내. 문도만 보내. 문도만.
칼리스 날렸어.
계속 계속.
다카이 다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뭐야, 이게 프랑스가 있었구나.
애들 다 왔어. 애들 다 왔어.
음. 나 앱솔. 나 베르.
야, 야, 배려해야 돼, 배려해야 돼.
베르하고 다시 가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고경 죽었다. 자, 들어갈 준비. 자, 쓰리, 투, 원, 고!
네. 점프. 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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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왔어 들어왔어. 찍어.
찍었어.
뱀파이어 봐야 돼, 뱀파이어 봐야 돼.
어지간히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뱀파이어 들어갔어.
칼립소, 칼립소.
뭉개었다, 파머스.
응.
오케이. 다음, 다음.
나갔고.
까비, 다음. 괜찮아, 나 괜찮아, 괜찮아. 다음 봐줘.
야, 스덩이 어,
다음, 다음.
파마스 뒤에, 파마스
파초, 파초 있다, 파초.
파츠 봤어, 파츠 봤어, 파츠.
뒤에, 파마스 뒤에,
야, 파, 파츠, 파츠 뭉개었어. 아이.
파마스 뒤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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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엉덩이? 엉덩이?
파마스, 파마스, 파마스 뒤에 봐줘.
어, 뒤에, 뒤에, 뒤에 봐야 돼, 뒤에 봐야 돼. 왼쪽에, 왼쪽에, 입구 쪽, 입구 쪽.
파마스 베르, 파마스 베르, 베르, 베르.
좀 찍어주세요.
박사 찍어.
파마스, 파마스.
있어, 있어, 있어.
징 찍었어.
이겼어, 밀었어.
응.
왔어, 크리스, 어, 크리스, 우리, 우리 쪽 밀었어, 밀었어.
어, 왜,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어, 썰었어.
나 배를 존나 많이 했다. <laughs> 베르하고 징 찍고, 베르하고 징 찍고, 씨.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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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문도 왔네, 문도 왔네.
응.
뱀파이어, 뱀파이어.
뱀파이어 찍어줘.
뱀파이어, 뱀파이어.
날랐어, 날랐어, 날랐어.
다시 뱀파이어.
다음, 찍어야 돼, 찍어야 돼.
뱀파이어. 뱀파이어.
아, 뱀파이어 칼립소.
오케이, 턴 걸었어.
베르.
아, 씨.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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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파츠, 파츠 보자, 파츠.
파츠. 파츠.
아, 계속 봐, 계속 봐.
칼립소 날렸어.
죽었다.
다이.
다이.
아이, 썰었어.
마무리.
다음. 업질 끝.
자, 대기, 대기.
애들 들어갔어, 애들 들어갔어. 같이 가야 돼. 고. 찍었어. 아, 일단 빼, 일단 뒤로 빼. 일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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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애들 많아. 아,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더 있어야 돼, 더 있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이거 못 녹여, 못 녹여. 뱀파 때려야 돼. 그냥 베레, 베레, 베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다시, 다시. 음, 다시 빠르게.
잘한다, 발록. 잘한다. 고. 응. 증만 찍어, 증만 찍어. 증만 찍어. 백업 할게. 계속 딜해줘. 뱀파이어 왔다, 뱀파이어 왔다. 뱀파이어, 뱀파이어. 음. 만피, 만피, 만피. 나도 베르, 안 돼. 나, 나, 나 베르 당했어. 베르 해야 돼, 베르 해야 돼. 백업 안 돼. 음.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좋았어. 베르하자. 나로 죽겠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에이. 너무 많다. 왔다. 뱀파이어 프리 딜. 뱀파이어 프리 딜. 위에, 위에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애들 다 왔다. 왔다. 왔어. 베르. 힐 줄게. 가, 가지마. 살았어. 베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헤이. 거기를 왜 갔어? <laughs> 쳐요, 쳐, 쳐. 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그, 신호를 그냥 들어, 형이 딱 치는 순간 들어오라고 해요. 그래, 우리가 들어가지. 있다. 카네. 음, 카네. 어, 이연 살아있어. 이연 살아있어. 카네도 살았어.
베르하자, 베르하자. 아우. 질러, 아, 안 돼, 안 돼. 베르해야 돼, 베르해야 돼. 올베, 올베. 올베. 베레, 베레, 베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깊게 들어갔다. 음. 찍어. 질러 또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도펠 또 왔어. 미형, 안 돼. 우리도 배려하자. 아우, 안 된다. 고. 흐행. 러쉬. 러쉬 쳐, 그냥. 음. 계속 쳐. 처음처럼. 처음처럼. 계속 계속 따고 있어. 한 번만 더 해줘. 삼, 삼, 아, 이십이. 나 베르. 와, 씨. 오래 버텼다. 있다. 찍었어, 러쉬. 러쉬. 와, 나 겁나 많다잉. 러쉬, 베르 하면 베르. 러쉬, 베르 하면 베르. 아, 나 죽나? 아, 씨, 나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레, 베레, 베레. 베레 해야 돼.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이거 한 번만 할 거야. 잠깐, 대기. 이거 하고, 어소 갈 거야. 흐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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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행. 흐행 봐야 돼. 흐행 봐야 돼. 흐행 봐야 돼. 오케이. 칼립스 다이. 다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러쉬. 초롱핑, 초롱핑. 초롱핑 이거 들 들어가. 계속 딜해. 우리 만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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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새끼 진짜 안 들어간다. 오케이. 다음 러쉬, 러쉬. 러쉬, 러쉬.
건달령 생존기 썼고, 오케이. 흐행이 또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츠, 파츠. 어, 파츠. 우리 만피야. 코기형 조심. 코기형 베르. 코기형 베르. 베르. 오케이, 살았어. 자, 처음처럼. 처음처럼. 베르하자, 베르하자, 베르하자. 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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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오케이. 자, go, go. 어, 저기, 파츠. 와, 와, 와. 이거 붙어야 돼. 파츠. 어, 파츠, 파츠. 처음처럼, 처음처럼, 처음처럼. 아씨. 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다 순간이동. 와, 씨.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너무 많다, 이거. 이거 분류됐어. 막 도펠이 들어올 수도 있고 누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일단 형은 좀 안전한 데에 있다가 저기 우르르 떨어진다. 그러면 앞대시. 형도 오토, 오토 눌러도 돼. 어, 왔어. 초롱핑. 초롱핑, 초롱핑. 초롱핑. 흐행핑. 파츠. 파츠로, 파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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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만 베르해. 고기형. 파츠. 파츠 한 다음에 처음처럼 볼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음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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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처럼. 음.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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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시간 많아, 아직 시간 많아, 아지트. 어, 초록핑. 흐, 흐행이, 흐행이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 파츠, 파츠, 파츠. 파츠, 파츠 찍고 베르. 파츠 찍고 베르. 베르, 베르. 베르 하자, 베르 하자. 베르, 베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있어. 고, 광대. 걸렸어, 공포. 음. 다카이 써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뭐야, 몹사인데? <laughs> 몹사야, 몹사. 야, 어, 야, 바로 칼 뺐다, 저거. 수동, 수동, 그거 알려줄 거야, 쟤네들이. 어, 에이, 움직인다. 잠깐만. 카레밖에 없는데? 쓰리, 투, 원, 고! 네, 잠수다. 잠수야. 칼립소, 칼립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레벨 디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Die! Nice. 어. 광대. 낙. 응. 계속 딜해.
공포. 레벨 디스. 베르. 왼쪽, 왼쪽으로. 음. 우리가 위쪽 사냥 먹자, 그냥. <laughs> 카네 형, 입 돌아간다니까. <laughs> 인트로. <laughs> 이거 인트로야, 인트로. <laughs> 보여? 왔어, 왔어, 왔어. 오토 풀고, 아래로. 오른쪽. 찍었어. 나 카텍 날리고 있어, 지금. 아직 애들 없다. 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뭔데? 들어가, 들어가. 야. 왔다. 고장 카네. 공포. 베르? <laughs> 카네도 몇 대 맞고 베르 했어, 그냥. 고. 애는 죽여야 돼. 애는 죽여야 돼. 애 귀미 아니야. 애 귀미 아니야. 괜찮아. 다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쓰리, 투, 원, 고. 그치. 이러면 죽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도, 우리도 여기서 좀 사냥 좀 하자. 있다. 쓰리, 투, 원, 고! 있다. 갱생. 형 패독 걸리면 말해. 안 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현진도 왔어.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갱생이네.
들어와.
데스브레이크 돌아왔네.
쓰리, 투, 원, 고! 퐁퐁남이야. 기사야, 기사. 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수, 쓰리, 투, 원, 고! 걸렸어. 하수 때려.
시합 들어갔어요.
증만 봐, 증만. 계속, 아씨, 이현이 때릴 거야. 아니, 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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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야, 이거 이거 무서운데?
때려, 구구 때려. 갱생 왔다. 베르에 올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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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베르.
그래.
버티면 안 돼. 이현까지. 오케이. <laughs> 이렇게 카메라를 돌려줘야. 요거. 쓰리, 투, 원, 고.
뭐야?
애 수동이다.
야, 배를 썼다. 야, 배를 썼어.
어.
조심.
음. 존나 패, 그냥.
걸렸어.
야, 씨, 나 땡겨놨다.
음. 오케이, 베르. 자, 요거 구구 칠 거야. 쓰리, 투, 원, 고!
야, 벌써 때리고 있어. 벌써 때리고 있다고.
오케이. 누가 자꾸 먼저 치는 거야? <laughs>
오, 턴 들어갔다, 턴 들어갔다. 버티자.
가까이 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형들 멋져요.
보스젠.
아이씨, 스턴을 이렇게 만다고? 나 이거 자꾸 투기장 좀.
네, 저도.
네.
내 판은 해야지.
애들이 안
호발이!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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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올라오네.
호발이!
왔어요.
음, 호발해.
없네.
F에서! F에서! 스턴! 고! 가자!
죽여버려!
적을
다이!
에이.
처치했습니다.
잘 가시고. 쓰리, 투, 원, 고!
위에 있어, 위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저 위에 텔제.
들어와. 음. 아, 우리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보스 빼서 왼쪽으로 땡길게요.
떴다, 떴어.
왼쪽으로, 아, 안 치고, 안 치고, 왼쪽으로.
떴어. 끌고 갈게, 끌고 갈게. 어.
이거 어디까지 오지?
야, 애, 애들 왔다.
왔다, 러시.
러쉬, 러쉬 찍어요, 러쉬.
어? 야, 러시 스턴 맞아.
러쉬.
야, 저기 캐, 캐슬 자리를 안 다.
음.
잘
아이.
적을
좋아.
자, 뱀파이어,
처치했습니다.
감, 감.
뱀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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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파이어 봐줘야 돼.
쉬고 있어.
뱀파이어.
베르. 베파, 베 파츠.
자, parts, parts,
나 갔다, 갔다, 이거. 더 쳐, 더 쳐.
칼립소.
parts, die, 보스,
턴, 턴 다이.
마무리.
보스, 보스 녹여. 올 거면 사 번으로 해서 경유지에서 와야 돼. 컷.
컷.
하마스 어디 있었냐, 나. 어, 여기 오른쪽이다.
애들 왔어, 애들 왔어.
어, 왔어.
야, 나 뚫었다.
찍어, 찍어. 찍어, 찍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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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따라가지 말고 먹어.
벨, 벨. 베랬어, 베랬어.
어, 이렇게 사람만 나만 때려.
자, 같이 들어가요. 자, 이것도 왼쪽으로 보스 뺄게요. 왼쪽으로 뺄게요.
어우. 내가 혼자 열심히 잡고 있는데.
음, 치세요. 보스 쳐. 왔다.
빨리 왔어.
음, 잠깐, 잠깐, 잠깐 왼쪽으로 뺄게.
있다.
왼쪽으로 좀만 더 뺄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스라엘이네.
뱀파이어, 뱀파이어. 처음처럼. 아니, 일단 배려하세요. 올배, 올배. 이십이 번으로 갈게. 이십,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처음처럼, 처음처럼. Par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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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샤이, 투샤이. Die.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네. 우리 보스 안 먹어도 되니까 애들 위주로 잡자. 싸운다, 싸운다. 뱀파이어 찍었어, 진. 뱀파이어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 나 찍혔어, 베르. 어우. 다시 갈게요.
계속 봐, 계속 봐. 뱀파이어 계속 봐.
클립소 날렸어.
어. 알았다, 알았다.
계속 쳐.
간다, 간다. 더 쳐, 좀만 더 쳐. 다시 위로, 위로, 열두 시. 내려.
어.
나머지 죽이자, 나머지 죽이자.
파츠, 파츠. 까비. 잠깐 왼쪽 좀만 더 뺄게요. 왼쪽으로.
이거 캔슬 맞고 하면 이거 이거
네, 여기서 하면 돼요.
아, 왜 이렇게 느려?
안 잡아도 돼, 이거.
음.
아, 이거.
어,
온다, 왔어, 왔어.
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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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
빼줄게, 빼줄게.
뱀파이어 왔어.
자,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요.
토마스한테 딸려가면 안 되는데.
음, 음, 음.
자, 온다, 온다.
위험해.
뱀파이어, 뱀파이어, 뱀파이어.
뱀파이어 온다.
뱀파이어 찍었어, 찍었어, 징. 뱀파이어, 뱀파이어, 뱀파이어,
일 대일 일.
뱀파이어, 뱀파이어, 딸피, 뱀파이어, 딸피. 베르, 러쉬, 러쉬, 러쉬 봐줘요, 러쉬. 칼 모아줘. 소바리, 소바리. 뱀파이어 또 왔어. 뱀파이어 찍을게. 뱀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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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파이어. 먹어요. 아이템 먹어, 먹어, 먹어. 같이 들어갈게요. 같이. 피 없는 사람 말씀하시고.
또 칼로 갈 거야?
네. 뮨, 뮨 한번 돌리고 같이 갈 거예요. 잠시.
싸웠다.
자, 들어갈게요. 쓰리, 투, 원, 고! 안전. 천천히. 이것도 왼쪽 아래로 당길게요.
여기 있다.
음, 아래로 당길게. 보스 아래로 당길게. 왼, 왼쪽 아래로, 왼쪽 아래로.
밑으로, 밑으로 온다, 이제.
왼쪽 아래로.
보스가 나.
왼쪽 아래로.
뱀파이어 내려온다, 뱀파이어.
네. 왼쪽 아래로. 믹형도 와야 돼. 뮨, 뮨 줘야 돼. 뮨 받아야 돼요, 형. 오세요, 오세요.
어.
러쉬, 러쉬, 러쉬. 뱀파이어로 다시 바꿀게.
파야, 뱀파야.
뱀파이어. 잠깐만, 뒤로 빼요. 뒤로 빼. 왼쪽으로 빼. 왼쪽으로 빼. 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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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쉬 찍어봐. 러쉬 찍어봐. 러쉬. 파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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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모아줘.
칼립소. 아이.
아이.
적을
다음.
뱀파이어 찍게.
처치했습니다.
뱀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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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파이어. 따라.
축가, 축가, 축가.
잡았어. 턴, 내신강님.
음. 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러쉬.
베르. 나머지 죽여, 나머지 죽여.
왼쪽에 러쉬. 올벨. 왼쪽으로 좀만 더 뺄게요.
어, 좀 더 들어와.
네.
어, 너 안으로 들어갔어, 안으로. 내 치고 안으로.
안으로요.
응. 주소 어디 갔냐?
왼, 왼쪽에. 잠깐만, 어디 갔어?
누가 끌고 간다, 저거 또. 누, 아.
이 여우 어디 갔냐?
아, 여, 왼쪽에 있어. 아, 애들 있다.
어, 애들 와, 애들 와.
야, 통 걸리게 놔둬.
잠깐만, 잠깐만, 왼쪽으로 빼, 왼쪽으로 쭉 빼.
들어와도 돼. 어. 러시, 러시 까부는 거 쳐라.
러시, 러시 쳐.
러시 쳐, 까부는 거.
뭐야,
뭐, 족밥 없니?
러시 쳐.
족밥이 이거 왜 들어와, 이거. 턴. 죽여야 정신 차리지.
쳐버려. 죽여. 베르 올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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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벨하고 사 번으로. 올벨하고 사 번으로. 사 번으로. 왼쪽에 있어요. 있어, 있어. 뱀파이어, 뱀파이어 찍었어. 뱀파이어. 잠깐만, 징, 잘못 찍었어. 다시 뱀파이어. 뱀파이어. <clears throat> 나 베르. 나 버틸게, 나 버틸게.
뱀파이어, 칼리토. 어.
어, 소바리. 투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없어.
아이.
보스 쳐, 보스 쳐. 오케이.
일단 먹자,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왔어. 뱀파이어.
그 위에 왔어. 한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뱀파이어.
있었는데.
베르, 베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통아, 점수 좀 먹었어? <laughs> 오케이.
점수 좀 먹었습니다, 형님.
잃은, 잃은 게 많아, 먹은 게 더 많아.
네. 오늘은 또이또이입니다, 방금은 형님.
떠이떠이. 아, 아, 그거 안
<laughs> 또이또이입니다.
야, 또이또이면은, 또이또이
죽었으면은
예.
존나 잘한 거야.
좋은 건데.
<laughs>
예.
아쉽구만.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좀만 더 생존하면 돼. <laughs>
네, 형님. <laughs>